며느라 뭐하니? 왜?
오늘 패션이 장난이 아닌데.
엄마 떡볶이 먹고 싶어갖고 지금 떡볶이 준비 싹 다가 해왔지. 떡볶이 해먹자.
오늘 떡볶이? 아니, 오빠가 그랬어. 엄마 떡볶이가 제일 맛있대.
아, 그놈 새끼 이제 다른 데서 안 처먹었어 이거 지금.
그러니까 오늘부로 증명해보자.
응.
엄마 요리 실력.
아, 알았어 해줄게 내.
재료를 그럼 제가 준비하겠습니다.
어. 그거 있잖아, 뭐 그거.
응. 다시 내려고?
어어.
기다려봐요.
음.
꽃게! <laughs> 이거 하나 멸치 하나 넣으라고?
어, 끝. 고추장. 내 전부로 저는 있잖아.
빰빠라밤. 고추장.
아이고.
아직도 다 하얀 거 입고 왔어.
아이고, 아니, 안 할 건데.
일로 와. <laughs> 다 튄단 말이야.
아치라. 가만있어 봐. 그게 아니고.
이거는 빨간 게.
아니, 뭐.
아이고.
안 해도 돼.
테토녀네, 테토녀.
난 안 해도 돼. 떡볶이에 한 큰 오뎅 넣는다.
많은 거 아니야, 엄마?
아이고, 안 많네.
양배추가?
이거 죽어봐. 이게 다 숨이 죽으면 다 뒤져, 그만.
죽어. 와, 이거 봐.
이거 그냥, 진짜.
맛있네.
금방 나오는 거 내가 들고 기다리고 왔다니까.
네. 이런 게 딱 먹.
야, 끝났어, 그냥.
이거 끝이야?
어, 기다리면 돼. 먹어보자리나. <laughs> 야, 꽃게 육수 갖고 와봐. 이래가 해먹었어, 지랄하고 해갖고.
잠깐만.
아니, 두 개, 두 개, 두 개 여봐.
심폐소생 시켜야겠는데? 스스로를 의심해봐야 돼.
아니, 그게 아니고 나는 음식을 해놓고 애들이 옛날 앉아 먹을 때 입에 숟가락 들어가지도 전에 맛있지, 맛있지, 참 맛있지 하길래 전부 하는 소리가.
가스라이팅.
<laughs> 그러니까 뭐든지 맛있게, 뭐든지 맛있게 먹었어.
엄마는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. 엄마 딱 이 시간에 딱 전화 와.
참, 나는 내한테 꼭 전화지 할 말이가.
이렇게 맛있을 때 전화가 와. 맛있다.
맛있지?
어.
그러니 간이 아까 싱거웠다니까. 맛있지? 내가 하니까 시 떡볶이는 너무 쉽다.
너무 맛있다.
내가 저번에도 했지만은 이게 한 수네. 진짜요. 내가 이건 진짜. 저 엄마는 내가 애들 쳐다보 됐잖아. 엄마 떡볶이 잘하지?
어. 잘해요. 진짜 잘해요. 진짜 떡볶이 잘하네, 우리 엄마.
잘한다니까. 나 다른 건 못해도.
이거 오빠가 이거 먹어보면 깜짝 놀라겠는데, 저녁에?
네가 했다 해봐라. 아닌데 이거 우리 엄마가 했는 맛인데 이칼 거야 아마. 해석도 한번 해봐.
짠짜자잔짠짠. 우와. 누구 떡볶이 이게?
엄마 거 같은데?
엄마 거 같아?
응.
어떻게 알아?
떡이 지금 불어 터졌잖아. <laughs> 너 이렇게 이런 야채 넣는 거 너 봤어?
아니.
어, 우리 집만 넣는 야채야.